여기가 와, 너무 짱하다. 우와, 수아야. 어? 수아, 뽀로로 봤지 너 지금? 집에 간다, 고사. <laughs> 안녕하세요. 해.
안아주세요.
<laughs> 수아, 안녕해. 안녕. 밥 먹으러 가자. 알았지? 네 해야지. 네. 오늘 수아 아침에 엄마한테 많이 혼났지? 엄마한테 많이 혼났지? 사랑해요. <laughs> 냠냠. 많이 먹어요. 가자.
그렇지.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아이고 잘한다.
가자. 수원 화이팅! 우와. 우와. 바쁘다. 우리 수아 바쁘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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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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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건넜다. 예. 어?
수원이 바로 옆이야.
수원 블루윙. 우와. 수아, 목 풀었어? 수원 블루윙. 수원! 수원! 수원의 12번째 언제나 우리가 널 지킨다. 수원의 글자를 쉬지 않는 가슴 속에 새긴다. 오알레 오알레 알레 수원 오알레 오 오알레 알레 수원 오알레 오알레 알레 수원 오알레 오 올레 알레 오. 오, 나의 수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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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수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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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너와 함께 수원 언제나 우리 너와 함께.
머리와 친구들과 우리의 노래들과 우리의 이야기와 우리의 사랑들.
만세 수원 만세 너만이 나를 기쁘게 해. 너의 승리를 보고 싶어 화려하게 지어버려.
만세 수원 만세
오래 오래 수원 오래 수원 오래 오래 수원 Let's get the ball.
좋아해요, 자.
<laughs> 우와. 네가 자니까 수원이 골 먹힌 거 아니야, 수아야. 어? 자지 말았어야지.
엄마야.
우와, 여기 어디야, 수아야? 수아 후반은 열심히 응원해야 돼. 알았지? 수아 열심히 응원해야 돼.
네.
파이팅! 응. 친구 안 하죠? 옳지. 아. 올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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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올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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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백적의 챔피언. 어라도 꿈속이라도 널 따라가. 수원 할래 할래 수원 수원
너를 따라 내 사랑을 담아 날아가 블루윙 저 하늘 끝까지 청백적 행복의 날개로
알레오 알레오
아레오 아레오 나의 사랑
어디라도 따라
너를 따라 내 사랑을 담아 날아가 블루윙
저 하늘 끝까지 청백적 행복의 날개로 알레오. 푸른 깃발이
아랫밤을 스치며 춤춘다.
지금 이곳에
오늘도 우리 사랑
숨쉰다. 수원에 영광된 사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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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원 우리의 자랑.
날이 가면 갈수록 널 그리는 밤이
깊어가. 블루윙 나가자. 여기 모두가
널 따라가.
트리콜로
나가자. 여기 모두가 함께 친구들과 함께 너에게 너에게 이 사랑에 후회는 없어.
힘을 내라 수원! 힘을 내라 수원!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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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랄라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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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자리마다 친구들과 낭만을 태우고 우리들의 카페 오늘 일주석에 태우고 나가자 이 세상에 저 높은 곳으로. 우리들이 함께한다면 불가능은 없어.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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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아! 하나 둘 셋 넷.
바보 바보 바보
나요.
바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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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수아야, 빨리 기도해. 빨리 기도해. 이길 수 있게 기도해. 빨리 기도해, 수아야.
우리 함께
기도해. 이길 수 있게 기도해. 화이팅! 화이팅!
제발 제발.
이 마음을 실어서 가자 가자 블루웨 승리는 모두의 힘으로 바카디 12병과 푸른 반데라를 들고 오늘 수원을 보러 가. 음악거리 걸어 너의 곁으로 로맨틱 멜로디에 이 마음을 실어서 가자 가자 블루웨 승리는 모두의 힘으로 바카디 12병과 푸른 반데라를 들고 오늘도 수원을 보러 가. 음악의 거리 걸어 너의 곁으로. 우리에게 승리뿐이다. 우리에게 승리뿐이다. 우리에게 승리뿐이다. 우리에게 승리뿐이다. 나의 사랑, 나의 수원, 오, 좋아한다. 오직 너만을 사랑해. 오, 사랑한다. 나의 사랑, 나의 수원, 오, 좋아한다. 오직 너만을 사랑해. 오, 좋아한다. 오직 너만을 사랑해. 사랑한다. 나의 사랑, 나의 수원. 오, 좋아한다. 오직 너만을 사랑해. 오, 사랑한다. 나의 사랑, 나의 수원. 오, <laughs> 왜 울어? 좋아한다. 오직 너만을 사랑해. 나의 사랑, 나의 수원. 오, 좋아한다. 오직 너만을 사랑해. 알레 알레 수원 알레. 알레 알레 수원 알레. 알레 알레 수원 알레. 수원 알레. 예, 오늘 경기 승리했어.
아기.
오늘 수원 이겼지. 화이팅 했지. 수원 이겨서 좋아요?
응.
네 해야지.
네.
어, 수원이 이겨서 좋지?
네.
어, 수아도 잠만 자서 좋지?
알게요.
너 잠만 잤잖아, 전반에. <laughs> 다음에 잘 거야, 안 잘 거야? 잘 거예요?
네.
아니요 해야 돼, 그때는. 아니요.
네.
안녕, 잘 가. 응, 수고했어.